동탁에게서 상용을 빼앗은 유비 군대는 이번에는 한중을 빼앗아 보기로 합니다. 한중으로 가던 중 유비 군대를 막기 위해 방아친이 군대를 이끌고 왔습니다. 그렇게 유비 군대는 방아친 군대와 싸우게 되었습니다. 문추, 허저, 안량은 왼쪽에, 도원결의 사형제는 아래에 배치되었습니다. 안량, 문추는 왼쪽 진영의 전술 지점을, 허저는 아래 진영의 전술 지점을 제압하기로 하고 유비와 관우는 여기를, 장비와 조운은 아래 진영을 점령하기로 했습니다.
交给我吧，交给我 吧，交给我吧。出发吧。明白了。
방아친은 유비와 관우를 막기 위해 달려갑니다. 방아친이 진영을 비우자 문추와 안량은 방아친이 비웠던 진영을 공격하기로 하고 허저는 아래 전술 지점을 제압하기로 합니다.
领命，领命。
그리고 진영을 점령한 장비와 조운이 유비와 관우를 돕기 위해 달려갑니다.
被俺兄犯，敢交给我吧。
그렇게 관우가 적 진영을 점령함과 동시에 방아친 부대도 괴멸되었습니다.
关 云长在此。
방아친 군대를 물리친 유비 군대는 계속 진격을 하던 중 이가 군대와 부딪히게 되었습니다. 도원결의 사형제는 위에 배치하기로 하고 나머지는 오른쪽에 배치하기로 했습니다.
一切 都为了 天下万 民，下万 民。
안량, 문추, 허저는 적이 전술 지점을 제압하기로 하고 유비와 관우는 앞에 있는 적 진영, 장비와 조운은 오른쪽 대각선 앞에 있는 적 진영을 점령하기로 합니다.
刘玄 德来也！
이때 호거와 부대가 유비군의 진영을 점령하러 가자 이를 알게 된 조운이 쫓아가기로 합니다.
遵命。
그리고 장비도 같이 쫓아갑니다.
不惜消灭敌人，是为了大义。
이때 유비가 적 진영을 점령하자 관우는 아래 있는 적 진영을 점령하기로 하고 동시에 이각 부대가 괴멸되었습니다. 이각 부대가 괴멸되자 문추는 앞에 있는 적 진영을 점령하기로 합니다.
为了吗？给我 这张，领命。给我 吧，我会 捏碎蝼蚁吧。
하지만 이때 동탁 가후 조엄이 부대를 이끌고 도착하자 안량과 허저도 같이 상대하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다리 위에서 싸우게 된 동탁군과 안량이는 이때 안량과 조엄이 겨루게 되었습니다.
速 受死吧！
무력 차이 많이 나는데
想 与我比武之人，我会让你们无力还手。
당연히 한방의 싸움이 끝났습니다. 안량이 승리하자 곧바로 조엄 부대가 괴멸되었습니다. 그리고 유비가 도우려 왔습니다. 또 적 진영을 제압한 관우도 도우려 갑니다.
关 云长在，遵命。
싸우는 동안 호거와 부대의 근황을 확인하려고 했는데 괴멸이 되었군요. 그리고 내동 부대도 괴멸되었습니다.
打败了吗？
이어 안량과 문추의 협공으로 가후 부대도 괴멸되었고 곧바로 동탁인에도 괴멸되었습니다.
交给我闪开！竟然被蝼蚁！
한중에 도착한 유비 군대는 한중을 공격하기로 했습니다. 공격하던 중에 방아친이 다시 군대를 이끌고 왔습니다. 이번 전투에도 유비가 직접 참군을 맡기로 하며
立即着手吧。你有时间吧？民也。
관우와 조운은 앞에 있는 전술 지점을 제압하기로 합니다. 그리고 유비와 장비는 옆에 있는 적 진영을 점령하기로 하고 안량과 허저는 적 성문 옆에 있는 전술 지점을 제압하기로 합니다.
大家 前进。给 我吧。
그리고 문추는 진영을 지키기로 합니다. 이때 조운과 방아친이 겨루게 되었습니다.
남자 대 여자 대결이다.
放 马过来吧！
무력 차이도 많이 나는데 예,
闪 开！不知道可以承受我赵子龙的一枪吗？
한 방에 끝났습니다. 어머, 죽여버렸습니다. 안 그래도 여잔데 자비 없는 조자룡의 용맹.
赵子龙已击败敌将，
암튼 조자룡은 적장의 목을 땄습니다. 방아친이 전사하자 손쉽게 진영을 점령한 관우와 조운, 옆에 있는 진영을 점령하기로 하며 안량과 허저도 돕기로 합니다.
关 云长在此，大 家领命。交给我吧，交给我吧，交给我吧。
그리고 문추도 유비와 장비를 돕기 위해 오른쪽으로 갔습니다. 이때 장비도 점령하자 유비는 앞에 있는 전술 지점을 제압하기로 하고 장비와 문추는 관우네가 있는 쪽으로 갔습니다.
被俺收拾一，不要 怪我，大家前进。交 给俺了，来，交 给我吧。
그리고 전술 지점을 제압한 유비도 같이 갔습니다.
这 是为了大家 前进。
그렇게 다 모이자 유비 군대는 장로가 지키고 있는 성문을 공격하기로 합니다.
全力一 击吧！
유비군의 공격에 장로는 버티지 못하고 괴멸되었으며 이어 성문을 파괴시켜 버렸습니다.
天赐良机，
뒤늦게 동탁이 막으려고 왔지만 이미 안량과 문추한테 무시당했습니다.
大家一 下蛇矛的一击， 领命， 领命，
이때 가후 부대가 빠져나가자 관우와 허저가 잡으러 가기로 합니다. 동탁 부대가 장비와 싸우자 적 진영을 점령하고 있던 안량이 동탁 부대 뒤통수 치기로 합니다.
领命，
그리고 문추는 뒤쫓아오던 조원 부대를 막기로 합니다.
领 命，交给我吧。
이때 동탁 부대가 괴멸되자 성문 밖에 있었던 유비네가 돌격합니다.
可恶，竟 然被蝼蚁之辈！交给我吧。
그렇게 조원 부대가 괴멸이 되었고 뇌동 부대도 괴멸이 되었습니다.
现在应该奋起而战，失策，感觉如何？
한편 혼자 남은 가후부대 허저와 관우에게 처맞고 있습니다.
感 觉如攻进去。
그렇게 가후부대도 관우와 허저의 다굴에 의해 괴멸되며 전투가 끝이 납니다. 유비 군대는 일단 해산하기로 합니다. 어차피 동탁이네가 다시 한중을 점령할 텐데 굳이 거병을 하지 않았던 이유는 대협객이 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리고 적 장수들을 죽이고 싶었기 때문이기도 했습니다. 암튼 본고에 도착한 유비, 상령으로 이전하기로 합니다. 상령에 도착한 유비는 부하들에게 순회를 돌아 돈을 벌게 하고 유비는 새로운 동료를 맞이하기로 합니다.
报 告，
그는 바로 황충. 황충은 따로 소속되어 있는 세력이 없기 때문에 유비는 얼른 황충과 친밀도를 쌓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궁우와 동시에 바로 동료로 삼기 위해 부하들에게 동지틀을 늘리는 일을 시켰습니다.
报告！
그렇게 계속 황충과 친밀도를 쌓은 유비, 친밀도가 최대치가 되자 황충은 유비에게 1대1 맞다이 하자고 하길래 유비는 수락했습니다. 그렇게 유비는 황충과 겨루게 되었습니다.
敌将，我就亲自体会大义的分量吧。亲自体会大义的分量吧。
열심히 싸운 결과 승리합니다. 그렇게 이긴 기념으로 황충과 국무관계가 되며 유비의 새로운 동료가 되었습니다.
好吧。
황충을 동료로 삼은 유비는 본거로 가서 다시 이사하기로 합니다. 신야에 도착한 유비는 동료들에게 순회와 모집을 시켰으며
你好 的，有客人来了。
황충에게 황충의 양딸들을 소개받아 재혼했습니다. 근데 황충의 양딸들과 너무 많이 재혼한 나머지 최대를 넘어버리게 되면서 다 사라졌습니다. 당황한 유비는 사라진 동료들을 다시 모았습니다.
立即着手。
동료들을 다시 모은 유비는 부하들에게 순회를 돌게 했습니다.
好的。
그렇게 시간이 지나고 유비는 새로운 동료를 얻기로 합니다. 그의 new 멤버는 바로 조맹덕 씨. 유비는 조조를 만나기 위해 조조에게 달려갑니다. 그렇게 조조가 있는 거록에 도착한 유비.
我是曹孟德，
조조를 만난 유비는 친밀도를 쌓았습니다. 어느 날 조조가 유비에게 예기를 구해달라고 하자 유비는 수락하고 예기를 구매한 뒤에 조조에게 줬습니다. 그렇게 유비와 조조는 동무관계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조조는 이미 소속 세력이 있기 때문에 유비는 권유해 보기로 합니다.
请允我的才能将为新。
조조는 마침 기다렸다는 듯이 수락하며 유비의 new 멤버가 되었습니다. 유비는 이번에는 하후돈을 만나보기로 합니다.
初次 见面，
하후돈을 만난 유비는 하후돈과 친밀도를 쌓았습니다. 어느 날 하후돈은 유비에게 자신의 은인에게 찾아가 안부를 전해줄 수 없겠냐는 말에 수락하며 바로 하후돈의 은인을 찾아가 보았습니다. 하후돈의 은인을 만난 유비는 은인에게 하후돈의 안부를 전해준 뒤에 하후돈에게 달려가 은인의 소식을 들려줬습니다. 그렇게 유비와 하후돈은 동무관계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하후돈도 소속 세력이 있기 때문에 권유하기로 했습니다.
你来的正好，
그렇게 유비의 설득으로 하후돈은 백수가 되었지만 동기 수가 꽉 차 있었습니다.
请允许我进，今 后就拜托。
그래서 수많은 고민 끝에 조조를 내보내고 하후돈을 받았습니다. 왜 그랬냐고요? 나도 뭐 고민 끝에 유비는 이렇게 가기로 했습니다.
立即着手。
사병들도 최대치가 되었겠다. 싸우고 싶어진 유비는 백화, 관우, 장비, 조운, 조조, 하후돈, 황충, 허조, 안량, 문추와 함께 양양을 공격하기로 합니다.
立即 着。好的，好， 一本交给 我，命 我交给遵命。为了天下 万民，我刘玄德
거기에 또 지원군으로 유비의 여친들도 일부대를 이끌기로 합니다.
明白了。
그렇게 공격을 하던 중 양해가 유비군을 막기 위해 양양에 도착했습니다. 그렇게 양해와 싸우게 된 유비.
立即着手吧。
이번 전투의 창군은 역시 유비가 맡기로 했습니다. 먼저 안량과 문추는 오른쪽 적 진영을 공격하기로 하고 조운, 하후돈, 황충은 가운데 성문을 파괴시키기로 합니다.
交 给我吧。遵命。
허조는 왼쪽 적 진영을 공격하기로 하고 유관장 형제는 왼쪽 성문을 파괴시키기로 했습니다.
出发吧。
그리고 조조는 오른쪽 전술 지점을 제압하기로 합니다.
交给我吧。
이때 원군으로 시지제 부대가 도착했습니다.
全军要为了胜利而胜。
조조가 전술 지점을 제압하고 안량과 문추가 적 진영을 점령하자 이 셋은 바로 앞 성문을 파괴시키기로 했습니다.
用这一击，天赐良机。是。
도중에 가운데 성문을 돌파했는지 황충이 상노를 파괴시키려 올라갑니다. 그리고 동탁의 사위인 우보가 하후돈과 조운을 막으려고 했지만 하후돈이 돌진을 하게 되면서 우보 부대는 괴멸되었습니다.
交 给我吧，将士们，展 现实力吧！失策，似乎我们的 力气 更胜 一筹啊！
그리고 허조도 진영을 점령하자 유관장 형제가 있는 쪽으로 가기로 합니다.
交给我吧。
이때 안량과 왕위가 일기토를 하게 되었습니다.
我会让你们无力还手。
왕위는 자기보다 무력이 높은 안량 상대로 잘 버텼으나 상대가 되지 않았습니다. 하후돈과 황충은 시지제 부대를 쫓아가기로 하고 조운은 석호를 부시기로 합니다. 그리고 왕위 부대가 괴멸되면서 문추에 의해 전사하고 맙니다. 그리고 조운 역시 진영을 점령하자 유비네도 계속 전진합니다.
长山
안량인의 상대로 성문에서 버티던 양의 부대가 괴멸되고 성문이 파괴되자 유비네는 성문 안으로 들어갑니다.
机不可失。
홀로 남은 시지제 부대는 어떻게든 버티려고 했으나 혼자서는 무리였습니다.
明 白了。判断的太乐观了吗？
양양을 뺐는데 성공한 유비군, 백화부대는 해산하기로 하고 유비군은 이유와 싸우기로 했습니다.
出发 吧。
그리고 대역객이라는 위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이유군과 싸우게 된 유비군. 황충, 유비, 관우, 조운, 조조, 장비는 유계 부대를 공격하기로 하고 하후돈, 허저, 안량, 문추는 이유 부대를 공격하기로 합니다. 이유 부대가 안량인회를 막고 있는 사이 유계 부대는 진영 안으로 들어가는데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유비네가 오기도 전에 이유 부대가 괴멸되었고 이어 유계 부대도 괴멸되었습니다.
竟然失败了。
유비는 일단 대역객으로 승진하기로 했습니다. 이유 군대를 물리친 유비군은 이쯤하고 해산하기로 했습니다. 그동안 유비와 동료들은 개인정비 시간들을 보내기로 했습니다.